화요일 본문은 출애굽기 2장 15절부터 17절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15절부터 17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아멘. 살인자의 신분으로 도망친 모세가 우물 곁에 앉아있는 모습 오늘 말씀에 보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우물은 인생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우물 곁에 앉아있는 모세의 인생이 흡사 우물처럼 지쳐있고 고단해 보입니다. 16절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미디안 부족의 신을 섬겼던 제사장 르우엘의 딸들이 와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목자들이 와가지고 그들을 쫓아내지요. 모세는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격이어서 또다시 폭력을 씁니다. <clears throat> 목자들을 쫓아내요. 젊은 시절의 모세는 왕궁에서 자랐기 때문에 건장한 체격이었을 것이고 전쟁을 지휘하는 지도자 수업도 받지 않았겠습니까? 월등한 피지컬과 전투력을 앞세워 힘으로 완력으로 목자들을 제압해버렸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운 것은 좋은데 문제는 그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해 모세가 취한 방법이 옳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모세의 삶을 이끄는 동력은 내 힘, 내 능력, 내 의입니다. 훗날 모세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온유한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친형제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시기하고 질투하여 비방해도 모세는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대신하여 논쟁해 주시지요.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 그룹 중 레위인들이 모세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권위, 권세로 그들을 혼내줄 수도 있었는데 이들의 말을 듣자마자 아무 대꾸 없이 그냥 그 자리에 엎드려 버렸습니다. 엎드렸다, 기도한 것이지요. 기도한 후에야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지혜로 이 사태를 해결합니다.
훗날 모세는 이처럼 온유합니다. 화가 나도 분노가 치밀어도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이어도 그것을 곧바로 행하지 않고 보복할 권리, 화를 낼 권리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온유함입니다. 그러나 40살 어간의 모세는 그렇지 못했어요. 불의를 보자마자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목자들을 때려서 쫓아냅니다. 폭력을 썼기 때문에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자기 의, 자기 자신, 이러한 것들을 의지했다는 게 잘못이었다는 겁니다. 다행히도 이번에는 살인을 저지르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 좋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이고 또 폭력을 써야 할 때는 쓰는 것이 맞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는 일의 동기가 자기의, 자기 분노라면, 그런 것에 사로잡혀 이같이 일을 했다면 그 일을 마냥 옳다고 말할 수만은 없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자기 의와 자기 능력을 의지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지요. 아직은 온유하지 않습니다. 수요일에 살펴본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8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8절부터 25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르우엘의 입장에서 모세는 딸들을 구해주고 또 양들을 위해 그 무거운 우물물을 전부 길어준 아주 고마운 사람이지요. 르우엘은 곧장 그를 초대해서 밥을 먹입니다. 또 이 일이 계기가 되어 모세는 향후 40년을 거할 처소를 얻게 됩니다. 르우엘의 딸 십보라와 결혼도 하게 되지요. 사건이 일어났던 이 모든 순간 그 현장에서는 과연 이 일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계획인가, 하나님의 섭리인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고 섭리임을 확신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순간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줄 알았는데 뒤돌아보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임을 확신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 말이지요. 이 모든 일이 때가 잘 맞아서 우연으로 혹은 기회가 잘 닿아서 일어났다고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방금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 단지 모세가 십보라와 결혼하게 된 계기를 말해주기 위해 이 둘의 만남 이야기를 성경이 이토록 장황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성경은요, 눈에 보이는 세상 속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잘 살펴보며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알고 따져보는 영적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모세와 르우엘의 만남, 모세와 십보라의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고난과 같은 우물로 모세를 보내셨고 그 자리에서 십보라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르우엘의 집으로 보내셔서 그 집 안에서 40년간 훈련받게 하시지요. 이처럼 모세의 삶의 두 번째 막이 열립니다. 모세의 광야 생활은 총 40년간 이어지는데요. 그 기간 동안 십보라와의 사이에서 아들 두 명을 낳았습니다. 22절에는 큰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큰아들은 게르솜, 그리고 둘째 아들도 낳았는데 둘째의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첫째 아들 게르솜의 뜻은 내가 거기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 엘리에셀의 뜻은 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입니다.
그 40년 동안 모세의 삶이 나그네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 이렇게 변화되는 것이 이 아들들의 이름 뜻에 담겨 있지요. 그동안 모세를 죽이려 했던 애굽 왕이 죽었습니다. 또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받고 있는 고통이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살아가는 40년 동안 이집트에 있던 백성들은 고된 노동으로 인해 탄식했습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는 좀 같이 읽어보시지요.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변하지 않은 한 가지가 이스라엘의 고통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약속을 계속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이 희망을 품을 수가 있지요. 비록 그 사실을 알지 못해서 계속 고통 가운데 신음했겠지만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에 거기에 소망이 싹을 틔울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항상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것을 기억하지 않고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 언약의 수혜자인 이스라엘 자손을 기억하셨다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수혜자인 이스라엘 백성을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항상 기억하시고 항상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인 성도, 저와 여러분도 항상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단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기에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 목요일에는 출애굽기 2장 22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모세의 아들 그 이름 게르솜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와 관련하여 나그네로 살아가야 하는 성도의 사명을 살펴보았습니다. 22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까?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는 이 땅 어느 곳에도 발을 붙이지 못한 나그네였습니다. 태어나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 나그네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인식하지 못했을 뿐이지요. 그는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줄곧 나그네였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변함없는 정체성이지요. 그는 히브리인이었지만 히브리인이 아닌 채로 살았습니다. 또 이집트의 왕자였지만 이집트 사람이 아닌 채로 살아야 했지요. 미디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여 미디안 사람처럼 살아갔지만 여전히 그는 그 땅에 정착하지 못한 나그네였습니다. 그동안은 내가 원하면 어디에나 속할 수 있고 어디에서나 환영받을 주인공이라고 착각했습니다. 본인의 선택으로 이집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히브리 사람이 될 수도 있다. 미디안 사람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상 모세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했지요. 그동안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미디안 땅에서야 처음으로 이 사실을 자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입을 열어 고백합니다. 나는 나그네이다. 그 깨달음으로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 내가 거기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대목, 자신을 나그네로 인정한 그의 인생의 순간, 그 고백에서 소망의 싹이 돋아나지요. 그보다 400년을 앞서 갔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선조들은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본향으로 삼고 이 땅에서는 그저 약속을 바라보고 있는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세도 그들처럼 자신을 이 땅의 나그네로 여기고 있으니까 소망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이 모든 사람들이 나그네로 살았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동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법을 배운 것이지요. 여러분, 오직 나그네만이 하나님을 의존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주인처럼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할 일이 없겠지요. 사무엘상 2장 30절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사무엘상 2장 30절.
사무엘상 2장 30절. 거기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가 엘리 제사장을 질책하는 내용 중에 나오는 대목인데요. 2장 30절 후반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어떠한 때에 아, 쟤가 나를 존중하는구나 이렇게 느끼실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방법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 그대로 우리를 존중히 여겨주시지요. 그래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그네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그네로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로부터 존귀히 여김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그네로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히 여겨주십니다. 땅에 속한 사람들, 이 땅에서 주인처럼 살아가려고 아등바등 애쓰는 사람들은 하늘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더라도 내게 필요한 도움만 받으려 할 뿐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할 수 있으나 그냥 내 뜻대로 살고 내 좋은 일에 하나님을 이용해 먹을 뿐이지요. 그러한 태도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여지가 있겠습니까? 오직 나그네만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직 나그네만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수 있습니다. 모세가 자신을 나그네라고 고백했습니다. 나그네라는 자각을 한 후에 모세는 더더욱 나그네처럼 살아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존귀히 여겨주시지요. 그 이유는 그가 나그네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모세로부터 존귀히 여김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나그네 정체성을 마음에 새기며 이 땅을 살아가길 바라셨습니다. 이 땅이 우리의 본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본향이라는 의식을 가져야 이 땅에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제 금요일에 살펴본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때의 나이가 80세였습니다. 모세는 그 당시 사람들의 죽어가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모든 사람이 70, 80억 안에 죽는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의 나이가 80이에요. 죽음을 맞이하는 연령이 된 것이지요. 이제 모세는 자신도 세상 사람들의 길을 따라 이 땅과 하직하리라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 주십니다. 모세의 능력, 모세의 재력, 자아, 미래, 꿈, 심지어 수명까지 모세가 가진 모든 것이 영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백의 능력으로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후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역사에 모세를 들어 쓰십니다. 어제 단톡방에 올려드렸던 묵상 포인트를 읽어드리는 것으로 금요일 말씀 요약을 가름하려 합니다. 나의 힘이 영이 될 때 하나님이 백의 능력으로 나타나 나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소유와 재능과 힘이 물리적으로 영이 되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마음의 태도입니다. 소유, 재능, 능력, 이러한 것들에 대한 우리의 의존도가 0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존하는 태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다시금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으로 돌아가야 하겠지요. 나그네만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그네만이 하나님을 존귀히 여길 수 있습니다. 나그네만이 하나님의 자원으로 살아갑니다. 나그네만이 백의 능력으로 나타나시는 엘샤다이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습니다. 나그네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존귀히 여김을 받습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